속보입니다. 경기도가 3천억 원 규모의 중저신용 소상공인 부채 상환 연장 특례보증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즉 기존 대출을 저리로 대환대출을 해주면서 새롭게 상환이 연장이 되고 금리도 낮춰주는 정책인데요. 규모가 무려 3천억 원이나 됩니다. 누가 대상자인지 그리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의도 정보맨의 장점 바로 본론부터 들어갑니다. 자, 경기도가요. 얼마 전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었죠. 힘내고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더라. 그게 소상공인 도와주는 프로젝트인데 그게 이제 현실화됐습니다. 드디어 경기도가 바로 이 부채 상환 연장 특례 보증이 들어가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받고 있는 대출을 이 부채 상환 연장 특례 보증으로 대환대출을 해갖고 여러분의 금리도 낮춰주고 상환도 연장해주는 제도입니다. 근데 대상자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는 이 공문을 보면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좀 공문을 아주 자세하게 볼게요. 자, 경기도 30일부터, 이거는 9월 30일입니다. 그럼 이미 들어갔어요. 이거 중저신용 소상공인 부채상환 연장 특례보증을 시행한다. 자, 얼마? 3천억 원 규모이다. 이렇게 돼 있고요. 누가 대상이에요? 중저신용 소상공인 대상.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업체당 최대 1억 원 이내고요. 2차 보전 2% 지원. 이거 뭐야? 2차 보전에 하는 거는 이자 지원이에요. 여러분이 내야 될 이자의 2%를 경기도가 책임져 주겠다. 그 내용입니다. 보증료 1% 면제. 여러분 대환대출 하려고 그러면 보증료가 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보증료가 금액이 클수록, 대출 금액이 클수록 뭐 몇십만 원부터 또 100만 원이 넘어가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대환대출 하기가 굉장히 꺼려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보증료 1% 면제까지 들어갑니다. 대부분 보증료가 1%거든요. 면제 들어가는 거예요. 총 3% 금융비용이 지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상세하게 읽어볼게요. 경기도가 영세 소상공인 대출 연착륙 지원과 부채 상환 부담 경감을 위해 3천억 원 규모의 중저신용 소상공인 부채 상환 연장 특례 보증을 시작했다. 자, 여러분께서 은행이라든지 기관 가갖고 이거에 대해서, 이 정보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요, 정확하게 상품명을 말씀하셔야 돼요. 뭐라고요? 중저신용 소상공인 부채 상환 연장 특례 보증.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하셔야 공무원들이 이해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특례 보증은 민생회복 프로젝트의 하나로, 이거 뭐예요? 힘내고 프로젝트라고 말씀드렸죠? 경기도 힘내고 프로젝트 하나로 코로나19 특별지원 이후 도래한 소상공인의 원금 상환 시기를 연장하고, 그쵸? 2차 보전을 통해 금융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뭐라고요? 연장시켜주고, 여러분이 코로나19 때 받았던 특별지원 받았던 그 대출을 연장시켜주고, 그 다음에 금리도 낮춰주는, 이게 목적이에요. 대환보증으로는, 그쵸? 대환대출이에요. 대환보증으로는 경기도 역대 최대 규모 지원입니다. 저도 솔직히 금액 보고 놀랐어요. 와, 이게 중앙정부도 아니고 3천억 원 정도.
특례 보증의 지원 대상자. 아, 예, 별표 3개 치겠습니다. 자, 누가 대상자인가요? 경기신보보증서를 이용 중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그러면 누구예요? 경기도 소상공인이겠죠. 경기도 소상공인분들은 대부분 뭐죠? 보증서 대출 받았을 때 경기신보보증서 받았죠. 대부분이. 경기신보보증서를 이용 중인 신용점수가요, 839점 이하이신 분들, 옛날로 치면은 4등급 이하이신 이런 중저신용 소상공인이 대상이 되고요. 자, 간단하죠? 자, 이게 대상자입니다. 여기에 해당하면 돼요. 그러면 업체당 최대 1억 원까지 지원합니다. 마음에 들어요. 네, 마음에 듭니다. 네. 왜냐하면 보통 대환대출 그러면 해봤자 뭐 몇 천만 원 조금 요랬단 말이에요. 근데 경기도는요, 최대 1억 원까지 지원하며 현실성이 있습니다. 최대 1억 원까지 지원하며 원금 상환 기간을 3년간 유예하고, 와, 원금 상환 기간을 3년 유예한대요. 이후 3년간 매월 나눠서 원금을 상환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면 이게 3년 거친 거죠. 그죠? 3년간 유예하고 그 다음에 3년 분할 상환 들어가니까 총 6년인 거죠. 기간은. 그래서 3년간 매월 나눠서 원금을 상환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이걸로 이제는 전환해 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새롭게 가니까 3년간 그때부터 다시 유예가 되는 거예요. 그 3년간 거치기간이 있는 겁니다. 이자만 내는 거예요. 이자만. 이자만. 원금을 안 내고 이자만 내다가 3년간, 이제 3년이 끝난 다음부터 또 3년간은 이제 그때부터 매월 원리금을 내는 거죠. 아, 이게 저는 솔직히 이번에 경기도가 나왔던 게 마음에 듭니다. 예. 조건도 대상자도 까다롭지가 않아요. 별로. 예. 물론 그런 건 있어요. 이게 이 839점 이상이신 분들 또 힘들어요. <laughs> 이 이상이신 분들 똑같이 힘들긴 힘들어. 근데 재원이 3천억밖에 없고, 일단 그것도 크지만 일단은 한정적인 재원에서 뭔가 도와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 커트라인을 나눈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지금 일단 여기 해당하신 분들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십니다. 통상 대출 대환 보세요. 통상 대출 대환 시에는 은행에서 중도상환료가 발생하며 보증기간의 연장됨에 따라 연 1% 이상의 추가적인 보증료, 이게 현실이죠. 이것 때문에 사실 중앙정부에서 하는 대환대출을 못하시는 분들 꽤 많아요. 예, 중앙정부에서 하는 게 이게 보증료 납부 때문에, 이게 그것도 중도상환 수수료는 없거든요. 근데 보증료를 납부해야 되는 부분 때문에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는데, 자, 통상 그래요. 통상 그런데, 그러나, 이게 중요해요. 그러나 이번 특례 보증의 경우 경기신용보증재단, KB국민은행, IBK기업은행, NH농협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SG은행, 하나은행과 소상공인 부채 연장상환 특별금융지원 업무 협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도상환 수수료 면제하고요. 없어요. 여러분 없습니다. 이 대환대출이니까 중도상환 해야 되거든요. 기존 대출을. 면제, 수수료 면제, 보증료 1% 및 대출금리 2%를 경기도가 지원합니다. 화끈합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보증료 때문에 고민이 확 털어버리는 거예요. 보증료 때문에 대환대출 못하는 건 없어졌어요.
괜찮아요. 경기도가 지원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영세 소상공인 금융 부담이 대폭 경감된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자, 경기신보보증서를 담보로 5천만 원 대출을 이용 중인 경우에, 그쵸? 자, 경기신보보증서라면 당연히 경기도 아마 소상공인 분들이겠죠. 당연히 경기신보보증서를 해서 보증부 대출인 거죠. 5천만 원 대출했어요. 자, 이런 분들이 이번 특례보증을 신청합니다. 이걸 신청해서 전환 시 5천만 원에 대한 이자 2%와 보증료 1%, 총 3%에 해당하는 연간 150만 원의 혜택을 6년간 이제 누리게 되는 케이스죠. 물론 이런 경우는 있어요. 이게 이자를 2% 지원해 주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코로나19 때 정말 특별하게 받았던, 정말 싸게 받았던 대출보다 새로 전환 대출, 이게 대환 대출이잖아요. 새로운 대출로 갈아탐으로 해서 이자가 좀 더 높아갈 수는 있습니다. 예, 2%를 지원하더라도 그런 케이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경기도가 그걸 알다 보니까 그래서 2%를 지원해 주는 거거든요. 이게 2차 보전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코로나19 때는 되게 싸게 받았잖아요. 지금 대환대출 하려고 그러면 금리가 되게 높아요. 지금 상황에서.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소상공인분들이 못 바꾸는 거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 금리가 더 높아 버리니까. 그런데 경기도가 2%를 지원해 주니 그래서 지원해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현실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예. 자, 그 다음에 단 현재 경기신보 보증 부실 상태이거나, 제외되는 케이스군요. 제외되는 케이스. 어떤 분들이 제외되느냐? 현재 경기신보 보증 부실 상태이거나, 한마디로 이제 보증서 아닌 거죠. 이제는 보증 부실 상태이거나 새출발기금을 신청하는 경우는 안 되네요. 새출발기금을 신청하는 경우는 안 되고, 휴폐업 중인 분들은 안 되고요. 예, 현재 휴업 폐업이신 분 안 되고, 사업장을 경기도 외 타 시군으로 이전한 케이스도 안 됩니다. 사업장이 경기도에 계속 있어야 돼. 기업은 지원 대상에서 뭐 한다? 제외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요건 넘어가고요. 뭐 경기도 뭐 지역금융과장의 인터뷰에 넘어갈게요. 자, 특례보증 신청 방법 별표 이것도 3개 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신청하느냐? 자, 경기신용보증재단 26개 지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가시면 돼요. 및 4개의 출장소를 방문하거나. 자, 요거는 이제 오프라인이죠. 예, 오프라인 얘기고요. 그럼 온라인을 어떻게 하느냐? 보증신청 앱 이지원 다 아실 거예요. 경기도 소상공인분들은 다 아십니다. 이지원 어플이 있죠. 자, 이건 경기신용보증재단 보증신청 앱이에요. 이지원을 구글 플레이, 이거는 이제는 갤럭시 <laughs> 폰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이폰이면 애플 앱스토어에서 내려받아서 설치한 후에 대환보증 신청을 선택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의사항 나오는데요. 경기신보 고객센터 전화번호 나오죠? 이쪽에다가 이제는 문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1577-5900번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공문이 이제 끝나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이제 명확하게 아시겠죠? 경기도 소상공인 분들 중에서 경기신용보증재단 통해서 보증부대출 받았던 분들, 여러분 이거 꼭 알아보십시오. 예, 내가 이제 상환이 돌아오잖아요. 너무 힘들잖아요. 나 갚을 능력이 없고 지금 여력이 없단 말이야. 이거를 연장시켜 주는 거죠. 3년 거치기간 또 줍니다. 그죠? 그럼 이제 한숨 돌릴 수 있겠죠. 굉장히 잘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고요. 요약 정보 보고 싶은 분들은 제가 잠깐 또 요약을 해드릴게요. 자, 정보 보실 분들은 딱, 난 시간 없으신 분들은 딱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요약을 해드릴게요. 이제 요약. 여기 보니까 요약이 나옵니다. 참고 1. 딱 그래서 특례보증 개요라고 나오는데요. 자, 빠르게 한번 요약해 볼게요. 지원 규모 3천억 원이고요. 지원 대상은 접수일 현재 재단보증서를 이용 중인 경기도 소재 중저신용 소상공인이다. 단 아래의 어느 하나라도 해당되는 경우는 제외된다. 누구예요? 보증부실. 그러니까 부실 유보 포함입니다. 그래서 보증 부실 상태인 기업. 한마디로 이제 보증이 안 되는 데죠. 이제 더 이상 이제 보증이 안 되는 곳. 새출발기금 중개형 채무조정 신청 또는 확정된 기업. 그래서 새출발기금 하시는 분들, 요거는 좀 문의를 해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새출발기금인데 되냐 안 되냐. 예. 근데 여기 보시면 채무조정에 포함되지 않는 보증권에 대해서는 지원이 가능하다. 한마디로 새출발기금에 들어간 게 있고 안 들어간 게 있잖아요. 그 안 된 거는 이제는 가능하다는 얘기고, 휴폐업 중은 안 되고요. 자, 보증 한도는 1억 원 이내에 마음에 듭니다. 자, 한도 사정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그래서 대환 대상 채무의 기보증 금액 이내에서 한도 사정이 생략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기보증 금액 이내에서입니다. 자, 보증 방법은 개별 보증의 뭐 기보증, 회수 보증이고요. 한마디로 이건 뭐 대환대출이라는 얘기입니다. 대상 채무는 재단 보증부 대출, 보증기간은 6년, 아까 말씀드렸죠. 3년 거치 3년, 매월 균등분할, 균등 분할 상환. 그 다음에 보증 비율은 아까 말씀드린 똑같은 보증 비율 적용이 되네요. 그 다음에 이제 보증료율은 1%, 그 다음에 대출금리는 은행금리에서 2차 보존율 0%. 그러니까 요게 사실상 좀 지금 은행금리 받으려면 높아지니까 그래서 이제 2차 보존 2%포인트 정도 마이너스 쳐주는 겁니다. 자, 2차 보전 이렇게 되어 있고요. 2% 금리 지원 된다는 거, 대출은행, 자, 국민기업은행, 농협, 신한, 우리, 하나, SG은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G은행 10월 중 시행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신청 방법은 EG1 아니면 오프라인은 영업점 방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법인 같은 경우는 영업점 방문이네. 예, 법인은 영업점 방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공동사업자도 영업점 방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업점 방문 시에는 신분증, 사업자 등록증 지참해달라라고 이제 공문에 써져 있고요. 전화번호 이렇게 나오니까 여러분 좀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인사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우리 여정 가족님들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나왔던 그 경기도의 특례보증이 마음에 드는 게, 사실 아까 이제 말씀드렸지만 한도 사정이 생략된다는 부분이 좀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제 대출 총 가능 금액을 이제 따져보는 건데, 그게 이제 생략, 그러니까 기보증 금액 이내에서는 생략이라고 나오거든요. 훨씬 더 이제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좀 편할 겁니다, 현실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이 좀 현실적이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해보겠고, 그래서 여러분께서 한번 경기도 소상공인 분들이라면 한번 꼭 문의를 해보시기를 좀 권유드리겠습니다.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사실상 좀 남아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것도 돌려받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중납부죠. 자동이체를 해놨는데
네, 오늘 이제 아침에 KBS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이제 출연을 했습니다. 뭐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뭐 KBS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아침 새벽같이 갔다가 그다음에 SBS 비즈, 그래서 또 경제를 또 경제 따라잡기라고 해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경제 상황을 뭐 중국 경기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뭐 유가부터 <laughs> 시작해서 뭐 다양한 생활 경제부터 시작해서 이슈 따라잡기 해드리고, 그다음에 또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연합뉴스 TV 채널 23 연합뉴스 TV 한시뉴스 출연해서 또 오늘 또 유가에 대한 얘기부터 다양한 또 이슈들 좀 정리해 드렸는데요. 그 여러분의 경제 비서입니다. TV에 나오지만은 여러분의 경제 비서예요. 저는 여정이고요. 여러분의 정말로 필요했던 부분을 좀 속 시원하게 긁어줄 수 있는 여러분의 경제 비서가 늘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늘 함께 주시는 것 너무나 제가 감사드리고요. 더더욱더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여러분이 좀 부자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도와드리고 싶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여정 가족님들과 오늘도 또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laughs> 구독 버튼 눌러 주십시오.